할머니한테 제일 행복한 순간.
아, 우리 집 보러 간다. <laughs>
자, 이제 거의 다 왔다.
우리 집 본다. <laughs> 시집 온 기분이다.
<laughs> 할머니 시집 온 기분이에요?
<laughs> 시집 온 기분이야.
도착!
어, 할머니.
할머니, 웰컴!
웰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
할머니, 여기 이렇게 바뀌신 거 지금 처음 보시지 않으세요?
여, 여, 여 위에 싹 바뀌었어요. 이거.
어, 싹 바뀌었어.
잔디밭으로 다 바뀌었어요.
할머니 오늘 멋부리고 오셨네요. 너무 예쁜 옷 입으시고.
할머니 오는 데는 뭐라, 뭐라 하신다. 오메 시집 온 것 같네. <laughs> 아유, 전문가님 안녕하십니까?
와, 다 마지막 날이라고 오늘 한껏 뽐내셨네.
왜 이리 좋노? <laughs> 왜 이리 좋노?
할머니. 안녕하세요.
여기 완전히 바뀌었죠, 여기가.
응.
네.
바로 그냥 서슴없이. 네. 이거 진짜 자신 있다는 건데.
만약에 할머니가 가셔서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 이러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 이러면은 그러면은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야. 할머니 저
대월 됐다, 대월.
입구부터 다르네 그냥.
어, 제가 이름 진 겁니다.
어, 진짜로요?
벌써 입구에서 다르지 할머니? 자, 할머니 들어가시죠.
할머니 먼저.
아, 떨려.
우리 집?
고택으로 들어갑니다. 고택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고, 이거 뭔 일이단가.
야.
아! 이겼다!
할머니 여기 여기 한번 걸으셔봐. 여기 한번 쭉 걸으셔봐. 아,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이야.
좀 그러면 저 더 나머지 볼까 한번?
돈사 쪽, 돈사 쪽.
아니, 두 대표님들이 굉장히 상기되어 계시더라고요. 지금. 어깨가 많이 올라오고.
돈사로 가시죠.
네. 대박이다 이거 진짜.
할머니 여기 야외 테라스. 밥도 먹고 차도 먹고 여기서 그냥 놀고. 예.
와.
와, 대박이야, 진짜. 아, 진짜 대박이세요.
네, 여사님 오셨습니까? 제가 의자 당겨드리겠습니다. 앉으십시오. 행복한 하루 만들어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리 좋을 줄은 몰랐네.
태자 우리가 다 주워왔잖아.
아, 그죠. 예.
여기가 진짜 view 맛집 아니야? 이거 봐봐.
와, 아니 여기 너무 좋다.
와, 시원해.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야.
요즘에는요, 이 에어컨이요, 직접 이 바람이 몸에 닿지 않아도 굉장히 시원해요.
저 전기세 어디야?
화장실 있어야죠.
화장실 공개.
봐봐, 어떤지.
공개, 공개, 공개. 아니 방이야, 방.
엄청 넓어요.
봐봐.
간접 조명! 센스! 와.
이거 봐.
아, 진짜 예쁘다.
저번에 여기 올라왔을 때는 갯벌이 잘 안 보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갯벌이 보이는 게 킬링 포인트야.
저녁이 저녁이 난 기대돼요. 썸 있는 커플, 그 남녀분들 와가지고 저녁에 사랑 고백할 수 있는 다.
장판으로 만들었다고요?
아, 대박!
이게 장판으로 만들었대요, 원래.
대박이다 이거.
바로.
어, 장판으로.
와, 장판으로 이런 의자를.
이거 할머니 거, 할머니 거.
저희가 성인이 많네요. 이야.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장판으로 의자를
귀여워. 아, 귀여워.
요즘에 그 뭐 불멍이다 이런 거 많잖아요.
예.
이 자체는 무슨 멍이에요, 그냥?
고택 멍 때리는 게 전 세계에서 제일 우울증 많이 고쳐진답니다.
진짜 선택받은 분들만 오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 할머니 방까지 바뀌었어요? 할머니, 개봉 박두!
오마 좋은 거, 오마.
와! 야!
됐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 유령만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새로 저기 설치한 것 같아요.
새로 올라간 거네요. 아, 여기도 이게 있는구나. 대나무 라이팅이.
아, 여기까지
다 준 거구나, 이 마을에.
어, 다 좋지.
여기 진짜 찐이죠.
아, 태주야 이거다.
같은 사실 여기거든요, 그죠?
대나무길.
아, 근데 들어가는 입구도 안 미끄럽게 야자 매트를 깔아놔.
대박이에요, 대박, 대박.
와!
와, 이래서 켜 있구나.
와, 잠깐만.
야, 지금 이 시간에
와, 이거 대박.
어. 대나무 잎이 빛을 막아줘가지고 아내가 와.
낮에 보는데 이 정도면, 와. 밤에 보는 거 한번.
야,
와.
진짜 명소 되겠다.
그지?
예. 네. 여기는 갬성이네요. 그 에스엔에스 갬성이네. 딱. 와, 여기서 보는 게.
와.
와, 나태주!
태주!
따다다다다다다 따 따다 따
와,
어, 여기 되게 어려운
따 따
와,
어, 여기 되게 어려운
아, 진짜 멋있죠, 근데. 괜찮아요. 에이에스 하면 되니까요. 자, 가시죠.
좋아! 따따따따.
아,
격파를 제대로 했구나.
아이, 너 작살났어.
너 안 다쳤어?
에, 저 괜찮아요.
다리? 어, 너 진짜 멋있었어요. 야, 진짜.
와, 여기 왜 이렇게.
마을이 그냥 이 세트장 같지 않아요? 어? 그죠, 형님?
아, 맞아요. 어, 저녁에 보면 이거 한 열 배죠? 열 배도 더 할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하셔도 돼요.
유령마을로 놀러오세요!
네.
오시면 태주가 또 할머니 손주하니까
네.
네.
웰컴 티를 먼저 내오고 드시고 얘기하는 동안 또 이제 삼계탕 저녁에
웰컴 티 나오고. 네.
어.
복날, 복날이 아니라 어, 좋아,
어, 제가 준비할게요, 삼계탕.
보양식.
혜성이 똥손인데 음식.
좋아요, 좋아요.
어, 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잘해야 돼. 어.
그럼요. 잘해. 어, 어, 오셨다. 어!
어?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연인 관계는 아니고.
백년 코택입니다.
여기 앉아요, 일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깜짝 놀랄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기 있다가 갑자기 들어가시니까 어떠세요?
오, 시원해, 완전 시원해, 진짜.
앉으세요, 앉으세요.
일단 첫 번째 성공, 형님.
저는 댄서예요.
와!
댄서, 와.
방송국 음향팀으로 있었다가.
어, 우리 요즘에
오! 아니, 나 뱀분 같아요.
맞아요?
그쵸, 맞죠?
맞아요.
혹시 그 기분 좋은 날 맞죠?
네, 그거 있고, 음중, 음.
그래, 맞아.
네.
와, 나 세상이 너무 좁다.
음향팀 오디오
세상에.
이제 태주야 이게 뭐야?
순천에 매실이 유명하거든요.
아,
매실차가.
기록 좀 남기는 편이죠, 여기 보면.
같이 해요. 네.
손 모아서 건배.
아우, 좋죠?
어우, 맛있어요.
어때요?
딱 맞아요.
딱 맞죠?
간이 딱.
쳐요? 딱이에요?
많이 안 달고 좋다.
와. 네.
이게 여기 주인 할머님께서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좀 지저분해 보이고 막 그런 게 있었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그때 할머니가 찢어졌던 김치가 제일 맛있었어. 손녀 있어, 손녀.
다음에 오늘 처음 손님, 손님. 아, 어우, 또 눈시울이 또 붉어지셨어, 또, 아유.
우와! 아니, 왜 안에 계셨어요, 근데?
나 밥은 못 해줘. 그 정도면 안 될까?
무거운 건 또 힘쓰는 거는 내가, 어, 여기다가 해야겠다.
지금도?
같이 넣어버려.
물이 많진 않겠지. 그쵸? 쫄아들면 괜찮을 것 같죠?
쪼그라들면 돼요. 오늘 손님 맞이 제대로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아, 영화 이거. 자, 하나, 하나, 둘, 셋.
사랑하는 걸
와, 진짜 대박이다.
너와 발을 맞출 때. 아, 대한민국에 이런 데가 있어요?
야, 여기 있잖아, 이제 대한민국 일 호야.
여기 있잖아. 순천.
이건 실제로 와서 봐야 돼.
와, 진짜 이쁘다. 어, 발전하는 모습, 바뀌는 모습, 다른 친구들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저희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 활력이 생겼어요. 앉았다가 가고 시원한 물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laughs> 여러분 덕택입니다.
와,
너무 좋다, 여기.
뭐야, 여기 마을?
이거 진짜 홍보가 너무 시급해요.
그거 하나였어요. 여기 마을 입구에 홍보가 안 돼 있어.
아, 좋아요.
와. 음료를 마실 수 있는 자판기 몇 대 놓고 여기에 빨래방을 만드는 것.
에헤 호미 한두 개를 둥실둥실 둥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창고잖아요. 그래서 맥주 창고 같은 거. 아, 맥주 창고.
이게 요즘에 그거 뉴트로거든요. 꾸미면 뉴트로. 별스타 난리예요, 이런 거. 다리 한번 구른 다음에, 야! 네! 옥수수 사세요! 옥수수 사세요! 됐습니다!